여러분, 그 성경의 신구약 통틀어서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올 것 같아요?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27번 정도 나옵니다. 성경에서 여호와라는 단어는요, 무려 5,910번이나 나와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3,598번 나오고요. 찬송이라는 단어가 214번, 찬양이 90번, 찬미가 4번, 그래서 한 308번에 걸쳐서 찬송하라, 찬양하라 이런 표현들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누구를요? 여호와 하나님을 5,910번이나 이름을 거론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노래는 어떤 노래입니까? 잠이 깨면서 들려지는 노래는 또 하나 어떤 노래입니까? 조금 전에 제가 홍석이랑 잠깐 통화를 했는데, 홍석이가 자꾸 환청이 들린다고 그래요. 정신병원에 감금돼 있는 거죠. 거기서 카톡은 가능해가지고 카톡 이렇게 잠깐 전화를 통화를 하는데, 목사님 환청이 들립니다. 자꾸 누가 자기를 욕하는 것처럼 들린대요. 뉴스에서 자기를 갖다가 막 그 뉴스거리 삼는 게 자꾸 들린대요. 그러면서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병원에서 성경책을 좀 구해다가 좀 읽어라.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이렇게 전화를 끊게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는 사나 죽으나 하나님 노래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나 죽으나. 그 찬양으로 하나님께서 저를 불러주셨고, 찬양으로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 가운데 쓰이고 계신데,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가 결코 빼앗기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어저께도 저녁에 밤 11시 넘어서 퇴근하면서도 길에서 혼자 막 신바람 나가지고 막 찬양하고 이렇게 갔어요. 올 때도 찬양, 갈 때도 찬양. 그러니 제가 뭐라 그럽니까? 잠이 깰 때에 하나님께서 찬송으로 나를 깨워주신다 그랬잖아요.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깨는 게 아니라, 야 일어나 일어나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라 찬양으로 깨워주신다 그랬잖아요. 찬양은요, 우리 영혼을 즐겁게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찬양은 우리의 각세 질병을 고치는 은혜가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말 그대로 찬송하고 기도하다가 우물이 열려지는 역사가 오늘날도 여전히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입에는 어떤 노래가 들려주고 있습니까? 불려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코로나 3년 동안에요, 우리 민족이 가장 많이 불렀던 노래들이 뭡니까? 트로트라 그러잖아요. 그죠? 가는 데마다 막 트로트가 나는 거. 저도 장례식을 가면서 우연히 유튜브에 트로트를 들었는데 그게 정미애 씨라는 노래였어요. 아니 세상에 이런 사람이 이런 노래도 불렀나 해가지고 들어보는데 막 거의 기절할 정도로 잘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다 그런 노래를 불렀잖아요. 지난 3년 동안. 그 대신 뭐 못하겠어요? 교회에서 기도 못하겠죠? 찬송 못 부르겠잖아요.
세상은 마음껏 트로트를 불러댈 때에 교회에서는요 찬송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마음껏 떠들어댈 때 우리는요 입 다물고 기도하지 않았던 그런 때가 지난 3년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찬송 입을 막지 못하게 하시옵소서라고 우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수일 전에 만났던 우리 양태선 선교사님이 이제 담임 목사를 부임해서 가셨잖아요. 차를 타고 가면서 사모님과 제가 이제 이삿짐을 싣고 제가 가면서 두런두런 얘기를 나누는데 그 사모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우리 부부가 정말 좋습니다. 그러다가 뭐가 그렇게 좋으냐 그랬더니 우리 신랑도 합창단이고 자기도 합창단이라는 거예요. 부부가 같이 합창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무대에 서고 같이 연습을 하고 하다 보니까 찬양하면서 부부의 마음이 열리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양선교사님도 결코 쉬운 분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같이 찬송하면서 마음이 열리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느 부부가 너무 사이가 좋지 않은 그런 부부가 있었어요. 남편은 늘 술에 좀 쪄들어 있고요. 술 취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뭡니까? 나타나는 것이 결국 폭력 아닙니까? 난폭한 폭력. 그러니까 폭력을 행사하고 또 술이 깨면 언제 그랬냐 해서 상냥한데 이것을 해결할 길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참다 못해서 우리 갈라지자, 갈라지자, 갈라지자 그랬어요. 그러니 어떻게 남편은 할 수 없잖아요. 뭐 여자 이기는 분, 남편이 아내 이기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알았다, 갈라지자. 그 대신 하나만 우리 한번 해보자. 같이 여행을 한번 가보자. 여행. 그 여행을 갔어요. 그 여행 갔다 오면 좋아지겠지 했는데, 물론 여행이 정말 좋은 거예요. 근데 갔다 와도 달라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세간에 수많은 상담 사무소들이 있잖아요. 상담소. 우리 상담소를 찾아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자. 상담을 받아봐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나중에는 이 부인이 자살하려고 수면제까지 먹어보았다는 거예요. 근데도 고쳐지지 않았다. 여러분, 교회 안에도요, 무늬만 부부죠. 부부 같지 않은 부부들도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우리 교회는 그런 부부가 없겠습니다만, 너무 힘든 부부들이 있는데 이 부부도 마찬가지 교회 안에 있는 부부였었어요. 그래 한 번은 이 아내가 우리가 한 가지 카드만 한번 같이 써보자 한 게 뭐냐면, 여보 우리 같이 찬양 듣고 찬송 같이 한번 불러보자. 같이 찬양 듣고 찬송을 불러보자. 저희도 아주 1년에 서너 번 정도 있을까 말까인데 아내가 혹은 딸이 피아노 하면 세 가족이 여기 둘러가지고 찬송을 부를 때가 있어요. 그땐 천국이 따로 없어요. 여기가 천국인 거예요. 근데 이 부부가 그랬어요. 한 번, 두 번 같이 의도적이든 비의도적이든 찬송하기 시작하고 찬양하기 시작하는데 뭐냐? 마음이 열리고요, 습관을 고쳐야 되겠다는 그런 얘기가 입에서 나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보 내가 잘해줄게. 여보 내가 미안해. 여보 내가 술 끊을게. 내가 술 끊을게.
그러면서 어느 틈엔가 가만히 보니까 술을 끊게 되고 말투가 바뀌게 되고 또 불렀던 노래들이 콧노래가 이제는 찬송의 콧노래가 되고 그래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이 완전히 행복해서 새로운 가정, 정말 행복한 가정, 이런 가정이 없다 할 정도로 행복한 가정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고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찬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 오늘 우리 가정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이 있다면요, 어떤 세상의 음악으로, 어떤 세상의 것으로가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들려질 때에 그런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찬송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성경에서 구약에서 신약에서 다 합쳐서 214번이나 찬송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고 찬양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고 찬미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고 입만 열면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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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요. 오죽했으면 시편의 150편은 전부 찬양 아닙니까? 그 앞에 욥기서도 찬양 아닙니까? 뒤에 따라오는 잠언서도 찬양이고 시가 그 뭡니까 또 다른 다 아가서를 비롯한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찬양에 대한 노래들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게 말하냐면요, 성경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바로 찬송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찬양하는 자녀들에게 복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에게. 그래서 오죽했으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까지 말했겠습니까? 세상의 삼라만상 모든 것들이 여호와를 찬양할 때에 그 중심에 만약에 내가 빠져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A는 찬양하는데 B는 찬양하는데 C는 찬양하는데 나만 찬양하지 않고 있다. 그건 불행한 거죠. 신앙생활하면서요, 우리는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성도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변을 가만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찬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얼마나 많은 사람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많이 가지고 있지만 도무지 찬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노래를 잘 불러서가 아니고 정말 곡조를 잘 맞춰서가 아니고 박자를 잘 맞춰서가 아니고 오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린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아까 내 마음의 눈을 여소서란 찬양 하나는요, 어린아이가 우연찮게 봤는데 그 시각장애인 어린아이 하나가 내 마음의 눈을 여소서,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삼촌 손에 이끌려가지고 시각장애인이 부모가 버린 아이거든요. 부모가 버린 아이예요. 그 부모가 버린 것을 보다 못해가지고 그 옆에 있는 다른 형제가 그 아이를 걷어서 기른 거예요. 그 아이가 제대로 걸어오지도 못한 아이가 내 마음의 눈을 여소서, 주 보게 하소서. 우리는 볼 수 있잖아요. 우리는 부를 수도 있잖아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사랑하는 언약교회 찬양팀 여러분, 우리가 평생에 노래할 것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빼앗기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최고의 감사 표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감사하는 그 표현의 자세는 뭐냐? 그를 높이는 것, 찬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 내가 주를 노래합니다, 이 고백이 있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잘 못해도 괜찮습니다. 곡조가 틀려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147편 12절부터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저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너희 가운데 자녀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케 하시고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찬양하라, 내가 너 문제 책임져 줄게, 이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라, 내가 너 문제를 개입해 주겠다. 여호사밧 왕의 그 찬양대가 앞서 나갈 때 전쟁의 자연적 승리를 이룬 것처럼 오늘 그것이 성경 속에 갖춰진 내용이 아니라 우리 삶에 드러나는 그런 내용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주를 높입니다. 주를 찬양합니다. 이 고백하는 순간에 여러분의 모든 삶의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마다 응답을 역사하는 힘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 멀리 있는 우리 언약교회도 또 우리 서울풍성한교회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교회라는 그런 영적 칭송이 들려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주신 은혜 가지고요, 찬양합시다. 주신 은혜 가지고 마음껏 찬양하다가 천국 가게 되길 원합니다. 제가 어제 장례 예배를 가서 인도하면서 이렇게 노래했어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 찬양 부르다 천국 가신 권사님 따라서 이 찬양 부르다 우리도 함께 천국 갑시다. 이런 영적인 멘트를 이렇게 날렸어요. 뭘 사랑하다가 이 땅에서 삶을 마치기 원합니까? 무엇을 노래하다가 이 땅에서 마침표를 찍기 원합니까? 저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 고백하며 살다가 주님의 부르심 받기를 소원합니다. 이 주님 찬양하다가 천국이 우리 안에 있음을 확신하시면서 행복을 누리는 그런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